자, 반갑습니다. 훈입니다. 오늘은 아, 험멜 아피칼레 파이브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거고요. 어, 제가 여태까지 신어보지 못했던 타입의 어, 풋살화입니다. 그리고 제품이 주는 인상이 세상 세상 풋살화 신어본 것 중에 제일 공격적이에요. <laughs> 공격적이라고 말을 하게 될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제가 옆에 이렇게 신고 있는 보라트와 한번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퍼, 어, 그리고 midsole, outsole에 대한 느낌에 대해서의 그 느낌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퍼 자체, 이 아피칼레가 주는 어퍼 자체는 나노 그 뭐지? 나노 그 스킨인가? 해가지고 그 인조 피혁인데, 패딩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두꺼워가지고 신발 자체 신었을 때 어 뭐라고 해야 되나? 피팅감 자체가 발을 두툼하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보라트 얇은 여기보다는 더 상대적으로 두툼하게 좀 신발이 발을 감싸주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는 나머지의 이 갑피가 두텁게 느껴지는 부분을 빼놓고는 나머지의 뭐 텅이나 어 이런 부분들은 똑같고요. 무엇보다 어 좀 그 뭐냐 풋살화의 느낌을 좀 더 강하게 가지고 있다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에 발끝에 이제 닿는 가죽에 대한 면밀한 부분들의 디자인이 조금 더 고려된 것 같고, 그리고 어 여기 그 힐 컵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딱딱합니다. 외부형 힐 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이쪽이 저는 더 부드럽다고 어 느껴지는 부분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아직도 똑같이 강하게 발을 잘 지지해주고 그 힐 컵에 대한 부분 양쪽을 잘 지지해주면서 잘 잡아주고 있다는 기본적인 보라트의 컨셉을 충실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퍼에 대한 부분은 천연 캥거루 가죽 이 앞부분보다 여기에 피팅감은 편하거나 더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은 실제로 이렇게 양쪽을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이 만져봤을 때 이쪽에 스킨 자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뻑뻑하고요. 어, 부드러운 느낌은 덜합니다. 근데 캥거루 가죽으로 너무 보라트 투 이쪽 같은 경우는 만져보고 질감에 느껴지는 부분이 훨씬 더 이렇게 편하게 느껴지고 피팅감이 훨씬 편한 부분에 비해서 이 발등 왼쪽에 대한 부분은 어, 그런 느낌이 좀 떨어진다, 확실히 확연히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인조 피혁이 어, 구현하고 있는 그런 느낌에서는 크게, 그러니까 요새는 폴리우레탄 필름을 씌우는 그런 니트 소재의 어퍼보다는 훨씬 낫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면 어, 이 midsole이 <laughs> 주는 이 디자인 자체가 어떻게 보면 outsole에 합쳐져 있는 부분인데, cushioning이나 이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 보라트 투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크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왜 착화감에서의 그런 부분을 더 느끼게 하느냐라고 따져본다면, 음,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는 어, 인솔이 이렇게 두껍게 개입돼 있던 디엠제트 인솔이 이렇게 두꺼워서 이 부분이 구부러지거나 하는 데 있어서의 분명히 뭐 큰 영향, 큰 영향이죠. 영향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발을 구부리고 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제약을 가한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여기를 이렇게 튼튼하게 보충을 해주면 오히려 안정성이 높아지죠. 근데 어, 아피칼레 파이브에서는 이 인솔에 대한 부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포른이나 힘을 많이 주고 앞쪽은, 그리고 뒤쪽에는 cushioning이나 뒤꿈치가 내려올 때 충격에 대한 것들을 합수하게 이렇게 돼 있고, 인솔 자체의 이 그 경도라고 해야 되나요? 어, 강도 자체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게 주는 것 자체가, 왜냐면 이거는 여기 앞에까지는 잘 이렇게 되는데 이쪽 뒤에 부분을 구부리면 이렇게 지금 강성이 좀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피칼레 파이브는 그런 게 아예 없습니다. 인솔이. 그러니까 인솔의 영향으로 신발에서의 cushioning이나 부드럽게 움직이는 부분에 약간 제약에 대한 느낌, 확실히 그 부분의 차이가 큰 것 같고, 거기에서 cushioning이라든지 아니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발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부분에 좀 더 자유도를 느끼는 게 아닐까라는 부분이고, 어, 이 축구, <laughs> 축구 아래 풋사라가 되게 재미난 게 디자인상에 보시면 앞부분이 이렇게 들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고 지금 발가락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가 발가락이 지, 에, 오른쪽 이 보라트 투처럼 지면에 닿아가지고 평평하게 발이 편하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라운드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발가락이 이렇게 들려 있는 상태에서 발이 힘을 주려고 이렇게 모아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면에 닿으려고 이렇게 발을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여기에 발이 붕 떠가지고 여기에 지금 탁 걸려가지고 힘을 주고 있는 상태로 만들어져서 어, 텐션이 있고 세상 좀 불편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아피칼레 파이브를 맨 처음에 신으시면 당황하시게 될 부분이 생각보다 이 앞부분에 대한 발가락이 이렇게 들려가지고 약간 모이는 듯한 느낌. 그래서 저도 지금 발가락에 힘을 줘야 되는 상태여서 발가락이 이렇게 약 구부려져 가지고 이 힘을 주려는 그런 그 모양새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 축구화를 느끼면서 이게 뭐지? 라고 약간 느끼게 되시는 부분일 거고, 이게 왜 세상 공격적이냐, 보통 우리가 <laughs> 축구를 하고 서 있을 때는 어, 신발이 지면에 이렇게 일자로 닿아가지고 편하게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이 가만 서 있으면 발에 앞발에 힘을 주게 되고 이 자세를 취해야지, 지면에 이렇게 발을 붙여가지고 뒤꿈치를 들어야 이게 되게 편한 느낌의 자세가 들어요. 그래서 구조적인 자체로 신발이 주는 느낌은 뛰는 모습, 아니면 앞발에 힘을 주고 드리블을 한다던가, 아니면 앞발로서 스텝을 빠르게 밟는다던가 그런 동작을 취했을 때 오히려 신발이 되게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신발의 컨셉 자체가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뭐지? 공격적인 그리고 뭐 능동적인 그런 자세를 취해야만 오히려 신발이 웃기게 더 편해지는 상황이라, 이런 부분에서 신발이 가지는 특징이 그 세상, 세상 공격적이고 세상 어 능동적이고 세상 그 뭔가를 해야만 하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이런 디자인 자체가 주는 느낌이 어 신발이 상대적으로 사용자한테 편한 느낌을 좀 떨어뜨립니다. 대신에 어 말 그대로 공격적이거나 드리블을 더 좋아하시고 발로 앞발로 플레이하는 것들, 그리고 이 자세, 제스처를 취한다는 것 자체가 앞쪽으로 무게중심에 힘을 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의 컨셉이 어 상대적으로는 볼터치가 오히려 더 많은 풋살에서는 더 유용하고 더 좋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그리고 실제로 공을 우리가 스킬 연습을 할 때처럼 공을 굴리고 앞발로 하는 모션들을 많이 취해봤을 때 이 아피칼레 쪽이 훨씬 더 편하고 어 뭐랄까 동작을 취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느낌은 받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피칼레를 신어본 첫 인상의 느낌은 세상 공격적인 이런 터프화가 없다. 예. 그래서 일단은 제품의 컨셉 자체는 일반적인 터프화에 속하지 않고 무조건 풋살이나 스텝이 많은 앞발을 이용한, 전체적으로 요 앞에 부분의 모든 디자인 컨셉에 맞춰져 있어서 그렇게 맞춰져 있는 어, 터프와 풋살화입니다. 이건 풋살화. 그래서 이 제품을 맨 처음에 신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의 터프화의 성향이나 발 자체가 편하게 주는 그런 느낌들하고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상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헌데 아, 그런 느낌이나 어, 풀, 풋살에서의 그런 공격적인 모션이나 그런 거를 좀 더 자기는 선호한다 하면 그래도 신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outsole과 midsole의 그립 전체 자체는 제가 느끼는 보라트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단지 midsole에서 느껴지고, 두 번째는 디자인적인 이 관점에서 이렇게 되는 부분 때문에 구부리는 동작에 대한 그 모션을 취했을 때 느낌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느껴지는 거라서 그 부분에서의 좀 더 편안함을 더 느끼는 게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어, 이 그리고 midsole? 이 안쪽의 안감에 대해서 뭐가 들어간 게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크게 엄청나게 느껴지는 것 같진 않아요. 어, 그래서 아피칼레 파이브에 대한 어, 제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었고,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격적인 수비적인 축구화를 이야기할 때 풋살화에서 제 최초로 경험해서 이런 공격적인 그 풋살화의 느낌을 처음 받아봐서 좀 재밌고 어, 신기한 경험이었고요. 두 개의 제품에서의 완성도를 이야기해 본다면 전체적인 피팅감에서 그리고 밸런스 면에서 완성도는 어, 개인적으로 보라트 투가 훨씬 높고 이 전족부의 캥거루 패딩이라든지 이런 어퍼의 질감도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뒤꿈치는 제가 이 신어서 좀 뭐랄까 편안해진 것이 있는데 그 이 캥거루 가죽이 주는 느낌하고 전체적인 피팅감도 어, 보라트 쪽이 낫고요. 어, 사실 완성도가 이 아피칼레 파이브가 보라트 투보다는 떨어지지만 풋살용으로서 내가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이 아피칼레 파이브 같은 경우는 어, 꽤 나쁘지 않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큰 문제, 피팅감의 문제나 그런 거를 좀 당황스럽거나 길들여셔야 되는 부분이 이 앞 부분의 발가락 부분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상태로 좀 떠 있고 그 발 모션에 익숙해지셔야 될 거고, 두 번째로 뒤쪽에 힐 컵이 여전히 발이 안 맞아서 물집이 좀 생길 것 같았거든요. 여기도 강성이 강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신으실 때 익숙해져야 되는 두 부분이 맞다. 그리고 풋살에서 사용한다면 충분히 어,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여태까지 경험해본 그 터프화랑은 궤가 다르다. 보라트 투가 인조잔디에서의 어떤 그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터프화가 어, 가지고 있는 인조잔디 환경에 대한 전체적인 그 신발에 대한 완성도를 높였다면, 이 아피칼레 파이브는 딴 게 아니라 진짜 그냥 공격적이에요. 뛰는 모션에 의한 좀 더 남들보다 민첩하게 움직이기 위한 그런 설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완전 좀 색다른 터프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